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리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라 또 너희 속에 계심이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이렇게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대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진리신 그 성령에 대해서 알게 하여 주시옵고, 특히 우리 제프리 또한 성령에 대해서 big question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심령 안에 성령님 안수하여 주셔서 정말 성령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증거자로서 살 수 있는 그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이, 모든 교인들이 성령을 체험해야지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진리이신 성령님을 또한 증거할 수 있습니다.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참 어려운 문제죠. 그러나 쉬운 문제, 문제. 우리가 제일 알 수 있는 것이 이 성령에 대한 얘기죠. 뭐 성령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성령의 춤이라는 것도 그 많은 그 교인들이 행하고 있어요. 그와 같이 성령은 우리 보편적이고 성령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오직 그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진리하고 하나 됐을 때 그 성령에 대해서 올바르게 하는 거죠. 그렇지 않고 내가 일부 체험하고, 그러니까 물론 체험하는 것은 결국은 성숙된 그 과정이, 성숙, 그 성숙으로 가는 과정에 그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됐을 때에 그것이 오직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됩니다.
아멘.
들으십니까?
아멘.
네.
왜 성령이 필요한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성령이 필요한 것을 그 요새 제가 창세기를 다시 보면서 그 옛날에 간과했던 그런 부분이 많이 그 생각되어지고 발견돼요. 그 창세기 그 육 장 삼 절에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 했, 했는데 이 이거에서 question이 저도 우리 제프리 마냥 question이 많았어요. 그러면 그, 그 question을 창세기 그 다시 한번 창세기를 보면서 우리 그 가정, 창세기 속에서의 가정은 그 가인의, 그 아담의 후손으로서 가인과 그 아벨, 아벨은 대신해서 셋이 그 출생하게 되죠. 근데 그, 거기서 우리가 그 전에 알지 못했던 그런 그 뜻을 저는 그, 그 에녹이라는 우리가 뭐 너무나 사랑하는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그 죽, 죽음을 죽지 않고 그 하나님과 그 그야말로 승천하신 그 에녹을 그 보게 되는데 그 가인이 그, 그, 그 삶 속에서 에녹이 등장하는 거예요. 물론 옛날에도 우리가 그냥 성경을 읽을 때 그 우리가 봤죠. 그리고 생각했죠. 근데 에녹이 바로 그 가인의 후손 에녹이 등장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삼백 년 동안 그 하나님과 동행하던 에녹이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셋의 후손, 왜 에녹이 또 다시 등장합니다. 그러면 what is different? 이것이 왜 다르냐는 거죠. 같은 성경에 그 같은 이름을 그 다른 사람으로 그 사용할, 사용하는 데는 많이 있죠. 근데 그 뜻이 그 무엇이냐 다시 이거 들여다 보니까 그 에녹이 그, 그 에녹은 그 에녹을 통해서 그야말로 그 라멕을 그 라멕이 그 생, 그 그야말로 출생을 하죠. 그러나 셋에, 셋에도 그 라멕이라는 그 자녀가 있어요. 그거 보시, 아십니까? 예? 그런, 이건 가인, 그 가인의 후손에도 라멕이 있고, 이 셋의 후손에도 라멕이 있어요. 그러면 이 그 가인의 후손의 라멕은 그 가인의 죄는 몇 배요? 일곱 배. 라멕의 죄는 칠십칠 배. 이렇게 가는 그 그런 그 흐름, 흐름을 그 보게 돼요. 그러니까 점점 악해지는 거예요. 근데 가인이 에덴 동산에 쫓겨나가서 결국 가인성을 저, 그 뭐, 뭡니까? 가인이 그, 그 에녹성을 쌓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걸, 그 스토리를 계속 저희가 그 성경을 보면서 저게 결국은 그 성이라는 것은 자, 그 이기주의, 자신, 자신만을 돌볼 수 있는 이런 그 사고를 어, 가인이 가졌구나. 그러면 그 후손이 결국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결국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시고 육만 남는 그러한 그 사건이 그 이 창세기에서 그 비춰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야말로 셋의 그 셋의 후손 그 그야말로 에노, 에녹에서는 결국 로마를 통, 노아를 통해서 그야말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타나는 네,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성경을 뭐 연구한다고 그거 알 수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근데 창세기 그를 통해서 이 그야말로 그 창세기 육 장 삼 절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다음 그 신약에서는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그 육신이 그 말씀으로 육신이 됨을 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신이 그야말로 그들이 죄로 인해서 육신이 됐단 말이에요. 성령이 떠나시니까. 그러나 그 요한복음 그 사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니까 결국은 말씀으로서 그 육, 그 육을 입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러면 성, 오늘 말씀의 주제와 같이 우리가 성령을 그, 그야말로 우리가 성령을 받음으로써 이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그, 그야말로 스터디해서 성경을 여러 번 읽고 많은 도움은 되겠죠. 그러나 그 성, 성경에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올바른 뜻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죄를 우리가 말, 그리고 또 결국은 말씀에 우리가 죄에 대한 얘기도 그 이 성경 창세기를 통해서 이게 그 알게 되는데요. 이 장 십육 절을 보니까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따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이것을 말씀하니까 결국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의지의 그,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자유의지로 인해서 결국은 불순종으로 인한 그 우리 죄가 우리에게, 인류에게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러면 여러분, 죄, 죄라는 것은 뭡니까? 지금 방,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가, 갖고서 생각하고 있는 죄는 뭡니까? 목사님, 죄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빗나간 것.
예.
예.
그 빛난 거죠.
화살이 빗나간 것.
예.
하마르티아.
예. 그러면 난 요새 그 올림픽 양궁을 보면서
영어로. 예. 음.
아,
어, 왜 과녁을 쏘자는데 이 가까이 있으면은 과녁이 탁 들어가는데 멀리 멀리 떨어져 이게, 이게 있더라고요, 성경도.
어허,
그러니까 멀리 떨어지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과녁이 안 맞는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 죄라는 것이죠.
어, 아멘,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그 죄에서 벗, 그야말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내가 가까이 있으면 되겠다.
아멘.
그게 아까 우리 저 장로님 말씀하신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
네, 아멘,
예. 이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면은 내가 죄, 죄에서 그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죄에서, 죄에서 벗어나는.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 그러니까 우리가 시, 그야말로 영접하고 뭐 이런 과정은 있지만, 그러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이것이 그 필요하다 하는 게 그걸 그 이 오늘 요새 그 올림픽을 통해서 그 보게 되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이 말씀 주제를 왜 드리는 것은 결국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알, 안다고 하면서 알지 못해요.
네,
예? 너무나 알지 못해요. 성령을 받아본, 그리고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와 합해 있는 진리를 가진, 진리에 된 자만이 올바른 그 말씀을 전하는데, 그 성령에 대해서 과정이 많이 필요하죠.
음, 음,
그래서 성령을 받은 분들의 그, 그 사역 같은 게 그것도 필요하죠.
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그, 그들의 그 통해서 나타나니까 그게 필요하죠.
음,
그러나 거기에 멈춰서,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결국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오늘은 저 장로님이 그 아주 홈런을 치셨어요.
홈런을 쳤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지만, 예? 그래야 진리 안에 들어간 자만이 그 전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참 이게 그야말로 뭐 그럼 죽어야 되느냐, 아니, 그게 그건 아니죠. 그야말로 결국 진리 안에서의 그 하나님과 그, 그 같이 동행하는 그런 사건. 그러니까 결국은 그 하나님, 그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성령이 오시면 어떻게 돼요? 성령이 오시면은 가르쳐 준다 그랬잖아요.
네, 모든
예. 가르쳐 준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그야말로, 물론 우리가 뭐 성경에 대해서 뭐 백독, 뭐 백독, 이백 독 했다고 우리는 성경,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성구, 성경을 연구한다는 그 단어예요. 성경은 연구하는 게 아니죠. 물론 내가 백 독, 이백 독 했으면 그것이 그 내 심령 안에 그 담겨져 있죠. 그러나 성령이 그것을 하나하나 말씀대로 풀이해 주시는 이것이 그 올바른 그 진리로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연구하고 뭐 이런, 이런 건 결국은 오류를 어, 낳게 됩니다.
아하,
물론 필요하죠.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저기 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결국은 그 자기가 너무 주장, 그렇게 해서 주장을 하게 되면은 그 과녁, 과녁과 멀어져, 멀어져서 그야말로 화살이 덧나는 이러한 그, 역, 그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 내 심령이 깨끗해야지만 그 성령과 그 같이 갈 수가 있어요. 내 심령이. 그러니까 그 아까 그, 그 가인의 후손, 그 에녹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 셋의 후손, 그, 그야말로 에녹에 대해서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뜻이 서로 달라요. 에녹이란 뜻이 거기에 스토리가 이가 또 달라요. 그 라멕도 그렇고 이쪽 그 셋을 통해 라멕도 그렇잖아요. 결과가 다르다. 아주 매우, 근데 그러면 그, 사, 그 사람들만 구원을 받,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육이 됐다는 얘기는 결국 그 에녹을 그 그야말로 가인성을 쌓, 저 에녹성을 쌓음으로써 가인을 통해서 그야말로 자기의 그 생각이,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 들어오면서 하나의 그 우리가 얘기하는 세상, 세상 영을 가졌다. 뭐 세상 영이라 해서 뭐 different는 아니에요. 그러나 자기를 주장하고 있을 때 그걸 세상 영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은 그 세상에서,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것을 누가 해주냐. 내 자신이 혼자 할 수가 없죠. 성령이 오셔서 하나하나 나, 나의 그 성품을 만들어주시고, 아까 과정을 말씀하셨잖아요. 하나 과정. 그래서 결국은 결국에 가서는 그 성품이 그 예수 그리스도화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이건 성령의 열매가 우리가 그 저번 주, 저번 주, 저번 주일날 우리 저 노목사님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을 들었죠. 사랑, 기쁨, 평화, 인내, 호의, 선의, 성실, 온유, 절제. 근데 이것이 저는 그걸 이걸 반대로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맨 처음에 성, 그 성령이 나, 나에게 오시면은 내가 그 죽었던 영이 사, 살아나니까 다 보여요, 사실은.
아하.
다 보여요. 그러면 그것을 억제해달라고 자기가 하나의 시대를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절제, 그것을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그, 그 자신, 자신의 그 자신과 하, 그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 한 단계, 한 단계 해서 결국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러면 결국 뭐예요? 사랑의 사랑. 사랑은 뭐예요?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과 하나 되는. 지금 여기 기쁨 이런 단계까지는 아직까지는 그 하나님과 하나, 물론 그 안에 있지만 하나 되는 단계가 아니에요. 결국은 사랑이에요. 사랑, 아까 사모, 사모님 사랑 얘기했었잖아요. 맞아요. 그, 그, 그건 사랑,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 베드로 보고 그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이제 이십일 장에서 말을 하자, 십오 절에서 말을, 말을 하지 않습니까? 넌 날 사랑하느냐?
음,
내가 네 안에 있느냐?
음,
이게 사랑. 내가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음,
그러니까 사랑의 단계가 됐을 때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며, 그러니까 성령께서 그 단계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그러니까 우리는 그 성품, 우선 성품이 자꾸 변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저 우리 한 목사님이 그, 과, 그 과정을 얘기했죠. 한 그 거짓말하고 뭐 이, 이런 것들이 하나님 뭐 우리가 세상에 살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습관을 가졌겠죠. 그게 버리는 단계죠. 세상에. 그러면 결국에 가서는 내가 그야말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 거룩하라는, 그러니까 거룩의 단계까지 성령께서 이끌어 주신다. 믿으십니까?
아멘.
예. 그래서 저도 그, 그, 이제 제가 간증을 하기로 했었는데, <laughs> 이게 너무 오래, 오래됐으니까 잠깐 간증을 할게요. 그래서 저도 뭐, 그야말로 장로로 있으면서 그야말로 물질 주시고, 그러, 그러면 되겠다 하고, 저 마음, 마음대로, 저, 제 자신 마음으로 이제 그렇게 다짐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당신이 그 정해신 사람은 꼭 그, 그야말로 그 주의 종의 길을 가게 해주시고. 그래서 결국은 내가 서운하게 해. 그 계기로 그 서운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줘. 그래서 서운하게 해. 그 서운한 후에 결국 그, 그야말로 그 멋있는 짭을 가지셨는데 그것도 포기하고 그 신학을 하는 이제 그러한 단계를 그 거쳐요. 그래서 그, 그걸 그 이후에 정말 그 사람이 그 하나의 그 모습이 변한다는, 변하게 한다는 건 자기 스스로 힘들죠. 이게 물론 자기가 그걸 다짐하고 저기 해야 그야말로 결단을 해야 되겠지만 결단 자체도 하나님이 해주셔요.
아멘.
그래야지만 우리가 그, 그야말로 성령이 오시면은 뭐 된다고 저기 그게 아니에요. 그 단계 그 뼈아픈 그 그야말로 고통의 단계를 지나야지만, 그래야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조그만 그 부분이나마 그 사용하시고, 그리고 그 여기 젊은 분들에게 성경 그 암기하는 거 아주 중요해요.
아멘.
예, 아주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자기가 그 preaching을 할 때 이것이 성경을, 성경 암, 그 암독을 많이 하신, 하는, 한 사람들은 그것이 잘, 그러니까 이 부흥사로 사용되고 또 그런 저기를 많이 그 간증을 통해서 그, 예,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성령을 젊은 사람들, 성령을 그 젊은 사람들한테도 성령의 체험을 그 받는 게, 땅에 체험을 받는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만큼 그 깊이, 그 기도의 깊이. 그러니까 결국은 그 뭡니까? 로마서 십일 장 이십, 그 이십삼 절에 뭐, 만물이 다 하나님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그걸 주신단 말이에요. 주신 걸 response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그러니까 그만큼 기도도 하나님 거란 말이에요. 사랑도 하나님 거고. 그러면 기도도 하나님이 주신다고요. 성령께서 너 어떻게 기도하라고 다 줘. 그러면 그 성령의 그, 그 기도의 깊이, 아주 밑, 밑바닥까지 들어가야지만 그, 그래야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그 사용해 주십니다. 아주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젊은 이 영원한 복음교회에서는 그 여행, 그 이것이 그 젊은 그, 그 그야말로 사역자가 둘이 그 그야말로 이어진다는 것이 이 영원한 복음교회의 그 축복이죠. 예? 정말 그 영원한 복음교회 우리 노 목사님을 통해서 한 목사님을 통해서 또한 이렇게 또 그야말로 그 제프리나 그 웨슬리를 통해서 그 하나의 그 바톤을 이어받는 그런 것을, 그것은 누가 하냐, 내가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성령께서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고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사실은 성령은 아주 그 인격이, 인격이신 분이세요.
아멘.
인격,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여자들은 그 내가 오늘 장을, 내가 오늘 음식을 뭘 먹어야 되, 되나 하고, 그러면 그거까지도 가르쳐 주세요. 성령은. 물론 그야말로 이, 이게, 그러니까 성령은 그야말로 대, 개인적이에요, 사실. 나하고 성령. 그러니까 내가 올바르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이 간증을 하면서 그분이, 그 사람이 쓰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그 삶을 통해서 그분이 갖고 있는 논리를 통해서 그, 그야말로 그 신약이라는 것도 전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맨, 맨 처음에 나하고의 하나님 관계가 이루어질 때 이것이 가능하다.
아멘.
이와 같이 오늘 정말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오늘 밤이라도 깊이 한번 기도해 보세요. 성령님, 주님, 어떻게 해야지만 그야말로 하나님의 올바른 뜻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고 깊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사랑의 그 축복이, 축복의 그야말로 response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령에 대해서 인격이신 성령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눴습니다. 심령 심령 영원한 복음교회 당신의 귀한 사용되는 그 성도들 그 심령 안에 임재하여 주셔서 올바른 길을 같이 갈 수 있으며 그 자녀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